자, 안녕하세요. 동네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할 주제는 새치카바 염색 뿌염 바를 건데, 약은 요렇게 뜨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르실 때 이렇게 대부분 바르시는데, 요렇게 제끼고 나서 바르고 나서 여기를 바를 때 이렇게 바르면 이 머리가 내려오고 겹쳐버리고 그러다가 여기도 발라지고 중구난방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전달할 내용은 뭐냐면, 약을 바른 머리는 확실하게 제껴놓고 요렇게 떠서 잡을 때 얘를 짱짱하게 좀 당겨주고 텐션을 주시고 나서 바르시고 들어서 바르시고 확실히 붙여서 제껴주고, 이때 여기를 잡지 않고 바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잡지 않고 바르면 얘가 막 머리가 움직여가지고 이런 데도 막 묻고 정확하게 발라지지 않고 이런 데가 묻으면 약도 낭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섹션을 뜨고 당겨서 텐션 주시고 두피 너무 문지르지 말고 들어 올려서 잡은 것만 정확히 바르는 겁니다. 다시 섹션 뜨시고 텐션 주셔서 당겨서 바르시고 들어서 바르시고 정확히 붙여서 올려놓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텐션 주고 바르고 두피에다 막 너무 문지르지 마세요. 바르고 들어서 올려서 확실하게 붙여서 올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전체를 바르시면, 앞에도 이렇게 바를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전체를 바르면 두피에 너무 자극도 안 가고요. 약도 절약되고, 요런데 집게 있죠? 집게 안 쓰셔도 요런데 옆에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속하게 바를 수가 있어요. 이게 제가 새치염색 바르는 요령이거든요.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약을 끝에만 떠가지고 바르시고, 그런 다음에 반대편 약을 뜨시고 들어서 발라서 확실하게 붙여주시고요. 자, 이렇게 바르게 되면 좋은 점이 뭐냐? 약 절약된다는 거, 두피에 너무 자극을 주지 않는다는 거, 옆머리가 묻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이상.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 멈춘 시간 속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